이렇게 돌았을 때 어, 여기 여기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 까만색이에요. 까만색은 arts, arts들 모아놓은 document arts들 모아놨고, 그 다음에 요거는 government, 그리고 이건 science. 이렇게 모였을 때 어, 새로운 테스트 document 들어왔을 때 요 세 개의 클래스 중에 어디에 속하는가 하는 문제예요. 그러면은 어, 지금은 이렇게 이제 줄을 그으면 이렇게 줄을 그으면은 어, 요 새로운 document가 government, government에 속한다. 이제 이런 뜻이죠, 그죠? 근데 이제 우리가 요 separator를 어떻게 어, 발견을 할 수 있는가 이런 문제죠, 그죠? 그죠? 어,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 centroid 여러분 배웠잖아요, 그죠? 쉽게 얘기하면은 어, centroid는 Rochiko 알고리즘에서 배운 거죠, 그죠? 앞에 있는 벡터들을 어, 다 합해가지고 여기에 centroid를 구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이 벡터들도 어, 합해가지고 그 그냥 arithme, arithmetic하게 나누면, 개수대로 나누면 centroid가 나오죠, 그죠? 여기도 centroid가 나오죠. 그러면 새로운 테스트 document하고 그 centroid하고 사이에 거리가 있겠죠. 거리를 구하면 어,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그 centroid가 속한 클래스에 얘도 속하게 될 거다. 그런 얘기죠. 그죠? 그게 어, 이게 Rochiko 알고리즘이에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이거는 centro, centroid는 미리 구해놓을 수가 있는 거죠. 그죠? 미리 구해놓을 수가 있고, 어, 그리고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이때까지 배웠던 이 벡터가 unit vector일 필요는 꼭 없다. 그리고 인풋도 unit vector일 필요는 없, 반드시 unit vector일 필요는 없다. 그런 얘기죠. 그죠? 자, 그래서 어, centroid하고 어, 새로운 테스트 document하고의 사이에 어, 이런 거리를 가지고 classification을 한다. Rochiko classification은 어, 여기 centroid라는 말과 prototype이라는 말은 같은 얘기인데 어, 각 클래스의 어, simple representative, 쉽게 얘기해서 centroid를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Centroid를 형성을 하고 그 centroid하고 어, 새로운 테스트 데이터하고 그래서 가장 가까운 어, prototype이나 centroid하고의 거리가 가장 가까운 곳으로 classification 한다. 이게 굉장히 쉽죠, 그죠? 간단하고.
그리고 어, 그렇지만은 어, 이 주어진 트레이닝 데이터하고 이게 consistent한가를 개런티하기는 좀 어렵다. 이제 이게 분포에 따라 가지고 이게 줄, 이 boundary 가까이에 이렇게 있, 있거나 또 이 근처에 있을 경우에 예, 그 centroid하고의 거리가 비슷할 경우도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 트레이닝 데이터하고는 이제 조금 에러 같은 것들이 나올 수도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 Rochiko classification은 text classification 문제 이외에는 거의 안 써요. 사용이 안 돼요. 거의 사용이 안 되고 어, 텍, 그, 그 대신에 어, text classification은 굉장히 effective하다. 왜냐? 이게 이제 centroid만 구하면 되잖아. 그죠? Centroid만 구하면 되고, 그리고 centroid는 미리 구해 놓을 수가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는 어, 쉽다. 쉽고, 그 다음에 어, 성능도 뭐 괜찮은 편이다. 근데 이제 어, 오늘 나머지 시간 아니면 내일, 오늘 남은 시간에 배울 naive Bayes보다는 보통 좀 나쁘다. 나쁜 성능이 나온다. 이런 얘기고. 그렇지만 어, 트레이닝을 하거나 테스트할 때는 되게 어, 싼, 싼 값이 할 수 있다. 쉽게 말해서 어, 시간, 시간이 많이 안 걸린다. 그런 얘기죠. 시간이 많이 안 걸리고 간단하게 쉽게 벡터들을 그냥 더해서 나누기, arithmetic으로 그냥 나누기 하면 되니까 별로 안 어렵다. 그죠? 그거는 뭐 컴퓨터를 돌렸더라도 그, 금방, 금방 돌릴 수 있고, 그, 그리고 어, 클래스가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열 개다 그러면은 새로운 테스트 데이터가 document 들어오면은 그 document하고 열 번만 비교하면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주 쉽다. 그런 얘기. 그래서 돈, 그러니까 빠른, 어, 돈이 별로 안 든다. 이런 얘기죠. 컴퓨터를 많이 안 써도 된다. 그런 얘기. 자, 첫 번째 방법은 이제 Rochiko 알고리즘에 의한 Rochiko, 어, virtual 저기 classification이고, 두 번째는 이제 케이엔엔 classification이라고 해요. 케이엔엔. K라는 거는, 어, K라는 거는 K개의, 엔엔이라는 거는 neighbor least neighbor, nearest neighbor. 가장 가까운 이웃이 몇 개 있느냐, 이런 얘기. K개는 몇 개를 보느냐, 가장 가까운 이웃을 몇 개 보느냐, 각, 가장 가까운 이웃을 K개 본다, 이 뜻이에요. 자, 그래서 어, document를 classify하기 위해서는 K개에 가장 가까운 음, 우리가 테스트, 테스트할 document D에서 가장 가까운 이웃 K개를 뽑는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어, majority class를 가 무엇인가를 뽑는다는 얘기죠. 다시 말해서 어, K라는 거는 테스트 테스트 document의 주변에 있는 어, K개의 document를 보고 그러면 그 K개의 document는 원래 트레이닝 할 때 어디에 다 속해 있었을 거라고. 그지? 그러면은 이 그림을 보면서 얘기하기 낫죠. Example로 K가 여섯 개면은 six nearest neighbor다. 이런 얘기. 예를 들어 가지고 이게 어 이렇게 뭐죠? 이게 다이아몬드가 들어왔을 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science에 속할 확률은 얼마냐 이런 얘기예요. 근데 이제 여기 n이 k가 식스이기 때문에 요 여기서 가장 가까운 원을 그려보면 되겠죠, 그죠? 원을 그려보면은 가장 가까운 어 요거 요것들이 몇 개냐? 빨간 게 다섯 개고 이게 요 녹색 비슷한 것이 한 개다. 그러면 요거는 government government 속한다. 근데 문제는 이거의 문제는 뭘까요?
개수와 같을 때.
응?
개수와 같을 때.
뭐라고?
개수와 같을 때.
개수가 같을 때 문제죠. 그죠? 그래서 어, 개수가 같을 때 문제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K를 뭐로 놓으면 되겠어요?
홀수.
홀수로 놓으면 되겠지. 쉽게 생각하면, 그지? K를 홀수로 놓으면 되, 되는 거고. 또 하나는 또 무슨 문제가 있을까요?
거리가 거리가 다른데 다 같은 가중치를 가지고 있어요.
거리가 다른데 같은 가중치를 가진다. 거리가 다 같을 때?
네. 아, 거리가 다를 때도 같은 가중치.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세 개, 세 개나 다섯 개를 한단 말이지, 그지? 그러면 세 개는 어디에 속해 있고 두 개는 어디에 속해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럼 그 무조건 판명이 나는 거잖아요, 이거. 어쨌든. 이제 그래서 그런 문제는 없고, 그 다음에 네가 얘기하는 거는 개수 같을 때 문제잖아, 그지?
네.
그지? 지금은 개수만 카운트한다, 그 말이야. 저기 거리를 다 각자, 각자의 거리를 다 재는 게 아니다, 그런 얘기야. 이렇게 원 안에 들어가, 원을 보면 원 안에 들어가 있는 요 빨간색이 몇 개냐 하고 여기 초록색이 몇 개냐, 이건 카운트한다. 그리고 빨간색이 다섯 개고 초록색이 하나니까 이거는 government에 속한다. 이렇게 보는 거야. 근데 문제가 뭘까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 classification 가지고 실제로 프로그램 짠다고 생각하면은 제일 큰 문제가 뭐, 앞에 Rocchio 알고리즘하고의 비교해 봤을 때 뭐가 문제일까요? 응?
로치, 어.
할 때마다 그 거리를 다 재야 돼요.
그치.
네.
그러니까 앞에 로치오 알고리즘은 centroid가 있기 때문에 centroid하고의 거리만 재면 되잖아, 그치? 근데 이거는 모든 document하고 다 재야 돼. 왜냐하면 얘가 이거 우리가 그림을 보니까 여기에서 가까운 게 뭔지 알지만 실제로 가깝다 멀다는 알려면 우리가 코사인 계산을 다 해야 되잖아, 그치? 코사인 계산을 테스트 데이터가 들어올, 때, 들어올 때마다 모든 데이터하고 다 코사인 계산을 해서 그 중에서 가장 가까운 세 개 혹은 다섯 개를 뽑아야 된다. 그런 문제가 있거든. 그지? 그런 것들이 문제되고, 아까 얘기했듯이 그러면은 그 똑같을 때는 어떻게 하냐는 문제가 생기지, 그지? 똑같을 때는. 똑같을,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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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렸는데 여기 이게 D고, 그지? 이게 D고 그 다음에 이거는 디원이고 이건 디투고 이거는 이거는 디쓰리고 이건 디포고. 그리고 원 안에 얘를 얘를 중심으로 보니까 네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 그 말이야. 그러면은 이때는 어떻게 하냐 하면은 이때는 코사인을 계산한다 그 말이야. 이건 예를 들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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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ience고 이게 science고 이게 이게 government다 그러면 자 그러면 이걸 계산을 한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코사인 D하고 디원하고 더하기 코사인 디원하고 D하고 디투하고 그 다음 무슨 값이 나오겠지, 그지? X 값이 나올 거고, 그지? 그 다음에 코사인 D하고 디투, 디쓰리 하고 코사인 D하고 디포 또 Y 값이 나올 거라고, 그지? 그러면 이 둘 중에서 이제 큰 값을 가지고 어, 그쪽으로 클래스를 매기면 되겠죠, 그죠? 그렇지만 이제 이거는 이제 그리 이거는 짝수일 때, n이 짝수일 때, n이 짝수일 때 이렇게 하고, 그냥 홀수일 때는 보통 개수만 카운트하면 되는데, 문제는 테스트 할 때마다 모든 document들하고 다 코사인 계산을 다 해야 된다는 게 문제점이야. 그거는 정보검색에서 query를 던지실 때마다 코사인 계산을 다 해야 된다는 거하고 같은 거지, 그지? 그런 같은 문제들을 가지고 있다.
자, 그래서 learning 할 때는 이제 labeled training example을 써요. 그러니까 labeled라는 거는 사람이 이제 이거는 이거는 government다, 이거는 science다 하는 걸 가지고 이렇게 결정해 놓은 거 가지고 labeling이라고 그래요. Labeling을 해놓고 그럼 test instance는 X, X개인데 어, similarity를 X하고 다른 모든 example하고 계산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X를 가장 similar한 example하고 카테고리를 그 카테고리를 지정해 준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다른 거는 계산을 안 한다. 이런 뜻이 뜻이죠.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뭐 case based learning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memory based learning이라고 하고 lazy learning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어, 이것도 이것도 contiguity hypothesis를 가정을 하는 게 이런 이런 document, 같은 클래스의 document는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몰려 있다 이런 걸 가정을 하는데 실상은 안 그렇죠, 그죠? Dimension이 우리가 지금 two dimension에서만 이걸 그림을 그릴 수 있으니까 저렇게 그릴 수 있는데 저게 우리가 지- 진짜 다뤄야 되는 거는 뭐 얼마예요? 뭐 백만 dimension 그런 dimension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때는 완전히 다른 양상을 나타낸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어, 자, K nearest neighbor는 가장 가까운 가장 가까운 example만 사용하는데 이게 이제 single atypical example이 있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이게 이게 하나가 여기 이제 내가 원하고자 하는 그 여기에 이제 이런 클래스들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동그라미 클래스들이 이렇게 있는데 공, 공교롭게도 여기 하나 이렇게 들- 들어가 있어. 짱돌처럼 박혀 있어. 근데 내가 테스트 데이터로 집어넣는 게 뭐냐면은 공교롭게 여기 딱 붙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를 하나만 하나 하나만 본다고 그러면은 얘 얘 클래스로 들어가 버리잖아, 그치? 근데 우리가 보기에 이거는 이게 이게 하나의 atypical, 그러니까 비전형적인, 전형적이지 않은 그런 이게 document 바로 옆에 이렇게 테스트 데이터가 이 테스트 데이터가 여기 들어가게 되면은 이게 이제 요거는 요건 뭐야? 요거는 atypical. Atypical이라는 거는 typical하지 않다, 전형적이지 않다는 거지. 이게 잘못 들어 잘못 들은 게 아니라 혼자 짱돌처럼 박힌 박힌 경우다 이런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게 비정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사실 비정상은 아니죠. 이게 이게 dimension이 이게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는 이게 차원으로 space로 가면은 이게 two dimension을 보면은 이게 붙어 있지만 이게 사실은 얘하고 얘하고 일억 광년이 떨어져 있을 수도 있잖아. 그지? 이게 two dimension을 바꾸니까 이런데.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요렇게 요렇게 그리면 하나만 본다면은 요 이 테스트 데이터가 이, 이, 이게 클래스 일이고 이 클래스 이면은 클래스 일으로 속해져 버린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 그런 그런 싱글 어, atypical example이 있어서 이것들은 사실 이런 거는 트레이닝, 그러니까 training example에서는 이런 single example들은 이게 노이즈에 이제 일으킬 가능성이 많죠, 그죠? 그래서 이게 어, 좀 약간 좀 강건한 그런 걸 만들려면 classi, classifier를 만들려면은 K개의 example을 만들고 이 중에서 이제 majority 되는 카테고리를 picking하는 게 맞고, 그래서 K는 typically odd to avoid tie, 그러니까 똑같은 개수가 안 나오게 세 개나 다섯 개 이렇게 홀수 개를 가지고 이거 테스트하는 게 좋겠다. 그런 얘기. 그러니까 이런 예도 있고 이런 예도 있으니까 딸랑 한 개 가지고 테스트하지 말고 그래도 좀 많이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이거보다는 이제 이게 이 완전히 재수 없을 때 이런 경우가 생긴다 그 말이에요. 이런 경우를 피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 자, 근데 이게 이제 이게, 이게 마찬가지죠, 그죠? 이게 이게 앞에서 결국은 우리가 이제 그 벡터의 벡터가 얼마나 similarity가 가까운가 하는 결국은 각도 가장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보이는 여기서 보이는 이 새까만 거, 새까만 거 두 개하고 이 빨간 거 세 개가 이렇게 있는데 요게 요건 이제 텍스트 데이터예요, 텍스트 데이터. 텍스트 데이터일 때 이렇게 요 각도가 각도 가지고 어느 것이 더 가까운가. 그래서 세 개를 구한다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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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를 가장 가까운 세 개를 어, 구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거는 이제 vector space 안에서는 이제 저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으니까 요 의미가 여기 이제 새파란 게 테스트 데이터고 여기 빨간 요 테스트 데이터에 가장 가까운 세 개를 구하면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거는 어디 속하겠어요? 밑에 데이터는 어디에 속하겠어요?
강원서.
까만 게 속하겠죠, 그죠? 네, 그렇게 이제 알면 된다. 자, 어, 이거는 어, 그러니까 로치오 알고리즘하고 naive Bayes는 배울 거니까 보다 어, polymorphic, 좀 약간 다면체적인 것을 다루는데 좀 더 낫다 이런 얘기. 그래서 어, 이건 몇 개예요? 이것도 이것 이거는 사실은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은 클래스죠, 그죠? 같은 클래스인데 이렇게 중간 테스트 데이터가 오니까 까만 거하고 빨간 거하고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이런 이렇게 에, 봤을 때 이렇게 떨어져 있는, 보통 이게 몰리게 돼 있는데 이 떨어져 있는 이런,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상상하기 약간 어려운 그런 dimensional에서의 벡터에서 어, 구하기가 좀 쉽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케이엔엔은 좋은 게 뭐냐면은 어, feature selection도 없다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training도 안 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냥 다, 다 그냥 이거는 labeling이 뭐 government science에 다 돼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어 이게 근데 이제 문제는 어 스케일을 넓히 굉장히 그 많은 클래스를 다룰 수가 있는데 어 문제는 이제 어 이게 조그만 조그만 어떤 저기 에, 움직임 같은 것들이 이제 새로운 어떤 어떤 document가 들어간다든가 이런 조그만 움직, 움직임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기에 뭐 여기에 또 다른 하나가 꼽혀가 또 하나 더 들어갔다 이런 조그만 움직임이 이제 완전히 이렇게 이 classification을 완전히 바꾸는 이런 어, 상황들이 나타나고 서로 그런 것들이 영향을 많이 미치고, 그 다음에 문제는 test time에 test time에 모든 있는 모든 document들하고 테스트, 테스트 할 때마다 어, cosine similarity를 계산해야 되니까 그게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어, 대부분의 경우는 naive Bayes가 Bayes나 로치오보다는 accurate하다 그러는데 사실 naive Bayes가 더 괜찮다고 나와 있고 그다음에 그보다도 어, support vector machine이라고 에스브이엠이라고 있는데 그거는 <laughs> 여러분한테 가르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노력을 해볼게요. 자, 이거 넘어가죠. 네. 자, 이거 넘어갑시다. 넘어가고 이제 여러분들이 카피를 해온 거 있죠? 지금 naive Bayes를 할 거예요. 아, 이게 이제 relevance feedback부터.